한 사람이 과거에 했던 말과 글은 그 사람의 현재를 보여줍니다. 후보자님, 고위공직자를 판단할 때 과거 말과 글이 중요한 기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실까요?
아, 그것도 참고 자료가 될 것 같습니다.
아, 후보자는 헌법재판관도 역임하셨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정신과 역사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계신가요?
나름대로 이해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피피티 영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상해 임시정부는 건국 행위가라고는 할 수 있어요. 그런 행위로서 인정은 될 수 있다 하더라도 그 자체가 건국의 완성인 건국이라고는 할 수 없다.
지난 유월 후보자의 강연입니다. 헌법으로 명시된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상해 임시정부라고 말했어요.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상해 임시정부라는 단어는 사상 초유로 윤석열 대통령이 두동강난 광복절의 경축사로 한 말입니다. 후보자님도 혹시 뉴라이트십니까?
전혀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그러면 상해 임시정부가 아니라 법관 정도 하셨으면 대한민국 임시정부라고 하셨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아닌지 계속 검증해 보겠습니다. 피피티. 후보자는 왜 대한민국 헌법인가? 저서에서 상해 임시정부는 민주공화국을 표방할 뿐 국가 기능은 못했다. 건국 행위만 했지 건국은 한 건 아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맞죠? 피피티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우리나라 헌법 전문에 우리 대한국민은 삼일 운동으로 건립된 임시정부의 법통을 개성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앞에서는 헌법 정신과 역사를 이해한다고 하셨는데 저서에서는 전혀 다른 말을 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요? 다른 말이 아닌가요?
예.
자, 언론을 통해서요.
저는 여기에 있는 우리 대, 예, 예, 예,
다, 다, 지, 묻는 말에 다, 대, 답변해 주세요. 언론을 통해서 가장 존경하는 인물로 대한민국 건국에 헌신한 분이라고 하셨더라고요.
예.
혹시 이승만 대통령이신가요?
제가 세 분을 꽂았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도산 안창호 선생, 그리고 김구 선생님을 이렇게 세 분을 뽑았습니다.
자, 그랬어요? 아, 이승만 대통령이 들어가시네요.
예.
자, 그러면 대한민국 건국이 천구백십구 년입니까? 천구백사십팔 년입니까?
예, 저는 헌법 전문에 있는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 운동으로 건국된, 건립된, 예,
아니, 그러니까 몇 년이냐고요? 천구백십구 년이냐고 천구백사십팔 년이라고 제가 묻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사, 저, 사, 그 정부는, 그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건국의 시작으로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건국의 시작이면 그러면 저 후보자님 말로는 건국의 완성은 천구백사십팔 년이다 이 말씀으로 들리는데요. 그래요?
그 천구백사십팔 년의 건국의 완성에 대해서는 그 그렇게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자, 대한민국 임시정부는 아무것도 못했다고 하셨는데
어, 아무것도 못한 게 아니라 건국,
지금 말을 굉장히 적당히 하고 계세요.
아닙니다.
답변을. 그렇게 적당히 하시면 뉴라이트라는 것이 가려지고 혹시 뉴라이트가 드러나는 게 부끄러우세요?
건국, 건국의, 건국, 아니, 저는 뉴라이트가 아니고 이거는 국제적으로, 국제법적으로 인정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후보자님? 뉴라이트 아니시라고요?
건국 시작이라고 저는 분명히 건국, 이게 제가 법률적인 개념을 좀 넣어서 그런데요.
그러니까 그러면
건국의 시작은 맞습니다. 저는 단순한 독립운동 차원이 아니라
건국 연도가 몇 년이라고요? 몇 년이냐고요? 천구백십구 년이라고 그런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건국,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건국의 시작은 맞다. 그러나 건국의 완성에 대해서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이 갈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저는 후보자님 입장을 물었고요. 지금 이렇게 적당히 말씀하시는 그 자체가 어, 문제가 있고요. 계속 뉴라이트 사관의 입장을 저자의, 저서에서 말을 하고 있어요.
뉴라이트 사관이,
제가 그걸 계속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제가 하나 말씀 물어도 되겠습니까?
자, 우리 국민들이 직접 임시정부를 세웠고 주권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일본이 불법으로 침탈한 영토를 찾기 위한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맞죠?
아, 맞습니다.
다음 한번 보겠습니다.
저는 그분들을 존경합니다.
다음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또 후보자는 저서에서 임시정부 헌법은 국민과 국민대표자 누구에게도 시-, 승인받지 못해서 어떤 효력이 없다고 말했어요.
제가 이런 표현을 했습니까?
자, 다음 화면 또 보겠습니다.
아, 우리 저, 서, 서, 서 의원님.
자, 아직, 아직 보, 저, 답변하시지 말고요. 하신 말씀 제가 했고 다음 피피티 보여주세요. 임시정부 헌법에 대한민국 국민의 주권과 영토를 어, 보이시죠? 분명히 명시하고 있어요. 그런데 효력이 없다는 주장에 따르면 당시 일제 치하에 있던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 일본 국민이라는 뜻으로 해석되는데 맞아요?
아닙니다.
아닙니까?
저는 일본의 강점을 불법으로 생각하고 그거는 당연히 무효이기 때문에
그러, 그러면 왜 임시정부 헌법을 부정하셨어요?
그거는 내가 언제 부정을 했습니까?
저서에 부정하고 있잖아요.
저서 부정 안 했습니다.
효력이 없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건국, 건국의 완성, 건국의 결과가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건가, 건, 건국을 행위만 했지 건국하지, 건국하지 않았다.
책에서.
지금 어, 이 청문회 나오시니까 입장을 교활하게 바꾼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책을 잘 읽어보시면은 제가 천구백십구 년
지금 제가 다 저서 보여드렸잖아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렇게 쓰셔놓고
그러면 누구라도 그 책을 보시고 건국행위에 제가 출발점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 개념은 건국의 시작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건국의 완성은 아니다. 제가 그런 표현을 썼습니다.
그게 지금 뉴라이트 사관이에요.
아, 모르겠습니다.
자꾸 그렇게
저는 뉴라이트 사관이 뭡니까?
전 국민이 아는 뉴라이트 사관을 모르셔요?
아, 저는 모릅니다.
모르셔도 모르신 거예요?
예, 전혀 모릅니다.
아니 어떻게 뉴라이트를 전 국민이 알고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나 윤석열 정부 인사들은 다 모른다고 하는지 참 어이가 없어요.
아니, 아니, 그러면 설, 그럼 의원님께서, 의원님께서 설명을 해주시면은 제가 기다 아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후보자님 묻는 말에 대답해 주세요. 자, 결국 후보자는
예. 제가 뉴라이트 그 건국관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임시정부일 뿐이고요. 잠깐만요. 들으세요. 자, 저서에 따르면 임시정부일 뿐이고요.
예.
일자 치하에 있으니 일본 국민이 맞고 임시정부가 지금 저서 본인이 안 쓰셨어요?
언제 제가 일본 국민이라고 그랬습니까? 그런 말 하나도 없습니다.
왜 대한민국 헌법인가 책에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책에. 책에 그런 말 한 게 없습니다. 제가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지금도 말씀하셨잖아요. 천구백십구 년은 건국 시작이다. 건국의 완성은 아니란 말이잖아요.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일제 천구백십 년 일제 강점은 불법이고 무효이기 때문에 그 당시 우리 국민들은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자, 분명한 거예요?
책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아무 언급이 없습니다.
지금,
책을 갖다 놓으시고 그러면은 갖고 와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혹시 이승만 국부론에 동의하신가요?
저는 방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제가 한번 고민을 했습니다. 과연 우리 건국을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가장 훌륭한 분들이 누굴까 하면서 제 나름대로 뽑은 분이 방금 말씀하신 이승만 전 대통령, 그리고 도산 안창호 선생, 그리고 백범 김구 선생 세 분을 제가 그 책에 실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 말은 이승만 국부론에 동의를 하시냐고 제가 물었어요. 제일 존경하는 분이 이승만 대통령이라면서요.
어, 제가 세 분을 존경한다고 했습니다.
저는 이승만 대통령의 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국빈원에 동의하시냐고 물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렸습니다. 세 분을 제가 가장,
질문에 답변을 좀 해주세요. 문, 제가 묻고 있잖아요. 묻는 말에 정확하게 좀 답변을 해주세요.
저는 세 분을 가장 존경합니다.
적당히 그렇게 얼렁뚱땅 넘어가면 되는 자리가 청문회라고 생각하시고 오신 거 아니에요?
제가 그 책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세 분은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라고 했습니다.
지금 본인이 저서에 말씀해놓고도 자꾸 다른 말을 하시니 저서를 다른 분이 쓰셨나라고 오해가 됩니다.
예. 저는 다른 말을 한 사실이 없습니다. 저는 다른 말을 한 사실이 없습니다.
지금, 지금 저기 후보자의 주장에 근거하고 저서에 근거하면요. 어, 일본 국민으로 말하는 거예요. 근데 말을 자꾸 바꾸세요.
제가 언제 말을 바꿨습니까?
청문회에서 이렇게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자, 저도 책을 다 보고 왔습니다.
아니, 지금 서 의원님께서는 지금 제 말을 자꾸 바꾸고 계십니다. 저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천구백십 년에 한일 합방은 불법이고 무효이기 때문에 그 당시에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저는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후보자님.